중앙동 주민자치회 모승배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모승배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제사 회 중앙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중앙동 주민자치회 모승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을의 변화를 통해 중앙동 마을 공동체의 새바람을 불어일으킬 중앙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를 맞이하게 돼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느껴집니다.
제사 회 중앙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 순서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중앙동 주민총회는 나는 가수다 결성과 힐링 콘서트를 함께 병행하며 주민총회 식전 행사로 오산 중앙티비 유튜브 영상공모전 시상식을 진행하며 개사 및 내빈 소개 후 추진경과 보고 및 분과별 의제 발표 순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공모기간 접수된 공모영상 대상으로 심사 기준에 의거하여 시상자를 선정하여 우수상, 최우수상, 대상 순으로 시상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먼저 이번 유튜브 공모전에 후원해주신 주식회사 주윤 배나영 대표님께 큰 감사드립니다. 그럼 먼저 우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주윤 김병도 이사님께서는 올라와 주십시오. 오산대학교 공연 축제 콘텐츠학과입니다. 수상자 이서윤, 소윤, 김학영, 김민성님 발표하겠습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주식회사 주윤 김병로 이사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오산 중앙동티비 개국기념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주관하는 유튜브 영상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오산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모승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오산 중앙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수상자 청소년 미디어 기자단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중앙동 김항모 동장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오산 중앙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미디어 기자단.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오산 중앙동 티비 개국기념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주최 주관하는 유튜브 영상 공모전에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오산, 오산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모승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상 발표하겠습니다. 오산시 시립사이, 시립시티자이 삼 단지 어린이집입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 모승배 회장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아이들 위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 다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아, 나중에. 에. 상장 대상 오산시 오산시립 시티자이 삼 단지 어린이집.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중앙동 티비 개국기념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주최 주관하는 유튜브 영상공모전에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오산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모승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단체 사진이 있습니다. 올라오셔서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앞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앞에
오케이.
고마워. 와, 와, 와.
예.
왜 이름이 써져 있어? 왜 이름이 써져 있어? 자, 안 보고 합니다. 안 보고. 유태봉님, 유태봉, 유태봉님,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냄새가 펄펄 나게 뛰어다니.
못해 살아가겠지 너 없이도.
자연보호협의회 오은희 회장이십니다. 아, 저희 그 동가 그 팔 개 단체의 어, 단체장님인데 아직도 눈물이 남아 있었나요?
이대로 떠나겠어. 아하, 내가 외로울 때 나.
그만 사진 찍지. <laughs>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그대.
어, 어, 정말 너, 여러분들이 너무 노래를 잘 불러주셔서 정말 행복하게 잘 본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제가 지금 올라온 거는 아까 주민총회에서 마, 마을 의제 우선순위 결과를 선정하려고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중앙동 주민총회 의제별 투표 결과에 대한 발표 시간입니다. 사전투표를 진행하면서 현장 투표와 온라인 집계 투표를 하였습니다. 공정, 공정한 개표 과정을 통해 집계된 의제별 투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유튜브 활동 사업 온라인 구십오, 현장 백삼십구, 총 합계 이백삼십사입니다. 두 번째, 중앙동 생태환경 지킴이 활동사업 온라인 사십구, 현장 팔십삼 표, 합계 백삼십이 표. 세 번째, 중앙동 아름다운 마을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온라인 백십일 표, 현장 백삼십사 표, 합계 이백사십오 표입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서 중앙동 주민자치회 모승배 회장님께서 이천이십사 년 마을자치계획을 선포하시겠습니다. 선포된 자치계획은 오산시 각 부서와 협의 후 시행하게 됩니다. 회장님, 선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행사 재밌었습니까? 네. 아유, 오늘 날씨도 그 받쳐줘가지고 중앙동민 저기 중앙동이 그 복받은 동 같아요. 전국에서 중앙동이 그러고 경찰서, 시청, 문화센터 모든 게 있는 게 전국에서 오산 중앙동밖에 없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최고 자, 살기 좋은 동네가 중앙동입니다. 예, 오늘 감사했고요. 중앙동 주민자치회 이공이사 주민총회 절차에 따라 중앙동 아름다운 마을 환경개선 사업으로 선정하고 추진할 것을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하고요. 오늘, 오늘 나는 가수다 중앙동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어, 다음 순서가 또 따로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오산대학교 케이팝 콘텐츠학과에서 또 여러분들을 위한 공연을, 공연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즐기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